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간략하게 국내 시장 분위기 브리핑과 신규 종목 추천, 그리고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릴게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벌써 4월의 마지막 주에요. 국내 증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시작된 단기 조정 구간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로 코스피 코스닥 국내 증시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아직 굵직한 종목들의 실적 발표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혼조세가 보이고 있다라는 뉴스고요. 기사에 맞춰서 현재 시점의 실적 발표 일정 한 번씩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4월의 마지막 주에 저희에게 또 수익을 안겨다줄 종목 첫 번째가 바로 요즘 기세가 장난 아닌 포스코 패밀리의 포스코엠텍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도 4% 정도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었고요. 포스코 쪽은 요즘 리튬 관련 이야기로 계속 사람들 대화 주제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완전 다음 먹거리로 준비가 완료된 느낌이에요. 그래도 포스코인데 홈페이지 한번 보고 갈게요. 포스코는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철강 회사가 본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철도 원재료예요. 그리고 우리 그냥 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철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원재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 포스코를 철강 회사 이렇게만 보는 시각도 존재할 수 있는데 원재료 내재가치 평가의 전문성을 가진 엘리트 집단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즉 얘네들이 미래에 뭐가 뜰지 미리 안다는 겁니다. 옆에 뉴스도 한번 가지고 왔어요. 여기 밑줄 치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포스코홀딩스가 아르헨티나 소금호수 근처에 요즘 핫하다 못해 타오르고 있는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 짓고 있다는 뉴스 같이 확인하셨고요. 이 부분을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좀 관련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포스코엠텍 주가 급등 리튬 관련주로 수혜라는 제목입니다. 지금 포스코 홀딩스가 리튬 관련 사업 예전부터 계속 많이 하고 있다는 건 아실 거예요. 뭐 호주, 아르헨티나, 리튬 생산 광산 채굴권을 가지고 있죠. 몇 년 전부터 이 포스코홀딩스가 광산권을 따냈는데, 여기 포스코 엠텍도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튬 종목들, 리튬 관련주, 리튬 종목들 한번 폭등하면 아실 거예요. 엄청나다는 거. 뭐 하이드로 리튬, 금형 이런 종목들, 자, 뭐 2000%, 3000%, 자, 수익 보면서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꿈이 아니고 현실적으로 올라갔어요. 이슈는 딱 하나였습니다. 리튬은 딱 하나, 야, 리튬. 이슈는 요거 딱 하나예요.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바로 리튬 테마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포스코엠텍도 리튬 관련 종목으로 엮이면서, 자, 만원에서, 자, 거진 지금 뭐 4만원대까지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온 이슈가 바로 리튬 이슈 가장 컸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텔레그램에서 좀 브리핑도 따로 해드리고 있는데, 현재 중국에서 철강 쪽 이슈가 많이 뜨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엠텍 꼭 잡으셔서 브리핑 받으시면서 종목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종목 브리핑은 문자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이제 포스코엠텍 재무제표 한번 봐보겠습니다. 재무제표 같이 보고 계시고요. 포스코 쪽이야 실적이 뭐 좋든 나쁘든 거의 국영기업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쭉 가는 건 기정사실이고요. 자, 컨센서스 어떻습니까? 빵빵합니다. 수정주가 3만원대 근접하고 있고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포스코엠텍 코스닥 종목입니다. 코스닥 일봉 차트 가지고 왔어요. 원래는 이 박스 표시한 요 구간들 반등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한 지점이었는데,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외교가 진짜 무식하게 개박살 나고 개판 나고 있어요. 단기간 조정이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예상보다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다행히 하락 속도는 조금 줄어들어서 오늘 아래꼬리 만드는 것까지 확인됐습니다. 아직 확실한 반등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여기까지 좀 확인해 봤고요. 다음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포스코엠텍 일봉 차트 가지고 왔습니다. 3월에 장대 양봉 뜨고 15일까지 눌림목 만들어주는 모습, 그리고 이어서 계속되는 상승세 정배열 완성됐습니다. 자, 4월 17일 2차 눌림목까지 만들어주면서 오늘 음봉에서 양봉 전환되면서 반등이 신호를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5일 이평선이 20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모습 확인되면서 이 종목 3분할 매수 들어갈게요. 하지만 이제 매수보다 중요한 것은 수익 실현이에요. 기껏 매수하고 손실로 매도하면 그거 남들 좋은 일 하려고 공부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3분할 매수로 진행하시되 매도는 꼭 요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주셔서 실시간 대응으로 함께 하시는 쪽 추천드린다는 거 안내해 드립니다.
자, 사실 제가 오늘 방송을 좀 서둘렀어요. 오늘 히든 종목 좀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긴 말 안 할게요, 오늘. 자, 제가 매일 아니고 가끔씩 그것도 우리 VIP 회원님들에게만 귓속말로 살짝 알려드리는 종목, 수익률이 자릿수가 바뀌는 종목 오늘 가져왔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잠깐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일단 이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정배열 종목이 아닙니다. 이거 선취매 종목. 오늘의 히든 종목은 선취매 종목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좀 힘을 주고 말하냐면, 왼쪽 아래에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여기 JP 모간 보이시고요. 키움증권, 신한투자증권, 뭐 미래에셋증권 다 좋습니다. 좋은 증권사들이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 자, JP 모간이 담은 종목이에요. JP 모건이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 직접 한번 찾아보시고요. 자, 두 번째, 여기 어닝 서프라이즈, 오른쪽 위쪽에 어닝 서프라이즈 보이실 겁니다. JP 모건이 샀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있습니다. 실적이 놀라울 만큼 좋다라는 거 확인되셨고요. 세 번째, 이건 차트 해석이죠. 차트 한번 보실게요. 차트 한번 봐주세요. 자, 돈 복사되는 매수 구간도 있고, 그리고 여기 매집봉 보이십니까? 매집봉. 여러분 저 장대양봉 전체 크기가 30%예요. 30%. 상한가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매집봉에 대해서 아셔야 할 게 있는데, 세력들이 매집하려는 목적도 있는 게 맞는데요. 또 한 가지 숨겨진 목적이 있습니다. 내가 얼만큼 돈을 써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겠구나 하는 걸 파악해 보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세게 찔러보진 않아요. 살짝 살짝 찔러보는 건데, 세력이 한번 간만 보려고 힘만 살짝 줬는데, 바로 30% 바로 찍고 내려왔고요. 이런 종목 저도 매일 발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아니고, 이거 제가 공유해 드릴 건데, 당연히 위에 이제 문자 주셔야지. 자, 구해줘, 구해줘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짜잘하게 뭐 10%, 뭐 15% 이렇게 먹는 종목 하지 마시고요. 자릿수 바뀌는 종목 잡으셔서, 두 자릿수 바뀌는 종목 잡으셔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좀 안내 드릴게요. 자, 현재 해당되시는 사항 있으시면은 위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최소 200% 발사가 기대가 되는 히든 종목 받으실 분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 매일 아침 장전 추천 종목 받으실 분, 그리고 복구가 절실하고 이제는 진짜 수익을 챙기실 분, 그리고 이제 손실에 대한 불안감이 아니고 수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식거래 하실 분들, 해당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많은 분들 자, 이렇게 구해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서 종목 받으시고 브리핑 확인하시면서 편하게 거래하고 계십니다.
혼자 주식 거래하시는 거 어려운 거 알고 있어요. 자, 종목 이슈 제로 확인부터 매매 전략 세우고 진입하시고 편하게 익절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 문자만 남기셔서 직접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오늘 추천드린 포스코엠텍 종목뿐 아니고 히든 종목도 같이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히든 종목 좀 큰 수익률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꼭 문자 남기셔서 같이 봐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후에는 텔레그램에서 실시간 대응 그리고 브리핑 해드리면서 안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